이러다 보니까 이제 당 내에서도 여당 내에서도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안철수가 자기도 의사인 <laughs> 의사라고.
의사였었죠.
네, 나서가지고 어 이거 고집하면 안 된다 이천 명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한동훈조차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여당 내에서도 이게 대통령실에 대한 불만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야, 이렇게 되면 이제 원래는 윤석열 지금 뭐 잠수까지 나왔는데요. 원래 이제 윤석열 출당 이런 이 카드를 이제 꺼낼 때가 됐는데요.
네. 네.
한동훈이 머리가 좋다면 안 할 것 같은데, 그죠?
해야죠. 근데 아, 지금 못하고 있는 건데 만약에 한다 쳐도 늦었습니다.
지금은? 네. 아, 늦었다.
그래서 한동훈은 늦둥이.
늦둥, <laughs> 늦둥이. 그러니까 자꾸 한 발 늦는.
예. 한 발이 아니라 많이 늦어요.
아, 많이 늦, 열 발 늦는.
예, 예, 많이 늦어요.
아, 제가 그 얘기 생각나네요. 그 전에도 이제 그 마리 앙뚜아네트로 부딪힌 다음에 서천시장에서 윤석열이 이 손으로, 이 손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딱 치니까는 고개를 탁 숙였는데 이번에도 뭐 하나 갈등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있었죠.
뭐, 뭐였더라요? 그 갈등이 있고 나서 천하, 호주대사, 호주대사, 도주대사랑 그 회칼 이 얘기했다가 윤석열이 야, 뭔 소리야 그랬다가 이제 그 다음날 어, 알았어 정리를 했는데 천안함에 가서 만났더라고요.
대사, 호주 대사, 도주, 도, 도주 대사. 예, 해칼. 어, 어, 맞습니다. 거기서 만났죠.
거기서 만났는데 이번에 이 손으로 딱 치더라고요.
예, 예, 어.
<laughs> 이 손으로 어, 딱 일단 손 딱 닿으면 짜릿할 텐데요, 한동훈은. 그죠?
얼음 되겠죠.
한동훈 윤석열 딱 만지면 되는 순간 공포.
어, 되는 순간 공포, 어, 무서워, 뭐 이런.
네, 과연 출당 조치를 할 수 있을지.
그렇게 요구해야 그나마 한동훈이 살 길이 열린다고 봐야 되는데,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시한부 인생이라 어차피 안 되는데요.
네네. 네.
늦었어요.
늦었다. 그것도 늦었다.
늦었어요. 시작할 아. 박근혜가 이명박하고 각 세운 게 언제부터입니까?
예.
뭐 한참 시작 그 안에서부터 시작해서 줄기차게 각을 세웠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여당 속의 야당 이런 얘기까지 들을 정도로 각을 세웠어요.
맞습니다.
존재감이 확실해졌죠.
네.
근데 한동훈은 지금 이제 와서 총선 앞두고 각 세운 걸 누가 진짜로 믿겠어요?
그러지 못하는 거죠. 아, 또 만나면 또 얼어버리는데.
어, 짜고 치는 고돌이라고 다 생각하겠죠. 그래서 이 시기를 놓치는 것도 한동훈의 유명한 특기 중에 하나입니다. 네, 늦둥이 한동훈.
<laughs> 네. 셀카에만 미친.
네, 셀카 찍다가 시기를 항상 놓칩니다.
아, 시기를 항상 놓친다.
네.
네. 저도 그 얘기 나거든요. 그 당시에 제 친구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박근혜 이명박 시절에 야, 야당이 안 되고 어, 차라리 박근혜가 되는 게 나아. 그래야 이명박 저놈을 제대로 혼내줄 수 있어.
어, 심지어는 무슨 얘기까지 나왔냐면 박근혜가 되는 것도 정권 교체라 그랬어요.
와.
그게 먹혔다니까. 워낙 각을 세우니까.
오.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박근혜를 찍으나 문재인을 찍으나 다 정권 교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 그렇군요.
그래, 그래 졌잖아요.
야, 완전히 대단한 프레임을 만들어냈네요, 쟤네들이.
일단 차기 주자가 전, 전임 대통령이 못하면 싸워야 됩니다, 무조건.
네네. 네.
예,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 지금 이 정도 되면 사실 싸워야 되는데.
엄청 싸웠어야죠, 진작부터.
아, 예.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 그러면서 존재감을 부각시켜 왔어야 되는데 폴더 인사하다 갑자기 덤빈다고 그걸 누가 그 진심이라고 생각하겠냐 이거예요.
네. 그 지금은 이제 윤석열도 어, 안 되겠고 한동훈도 안 되겠는 보수 입장에서는 정말 미쳐버리겠네요, 지금.
네. 답답하죠.
답답하겠네요, 진짜.
예, 띄우려고 하는 놈들이 안 떠요, 다.
하, 답답하겠습니다.
어.